40주년 첫 극장판 나쁜계집애 달려라 하니 10월 개봉. 국민 애니메이션 달려라 하니 의 탄생 40주년 첫 공식 극장판 나쁜계집애 달려라 하니 가오는 10월 개봉을 확정짓고 다가오는 광복절을 기념한 스페셜 태극기 포스터를 공개했다. 14일 공개된 나쁜계집애 달려라 하니 포스터는 2025년 대한민국 광복 80주년과 달려라 하니 탄생 40주년을 기념하며 태극기 배경 뒤로 힘차게 달리는 나애리와 하니의 모습을 그려 이목을 집중시킨다. 이번 극장판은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하니가 아닌 나애리가 주인공으로 악역인 줄만 알았던 나애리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펼쳐질 것이 예고되어 기대를 모은다. 특히 트랙 위가 아닌 대한민국의 인상적인 도심 곳곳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스트릿 러닝을 소재로 해 새로운 스타일의 승부를 보여줄 예정이다. 1985년 만화 연재, 1988년 애니메이션으로 방영되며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달려라 하니는 엄마를 여의고 홀로 옥탑방에 사는 하니가 중학교 입학 후 홍두깨 선생을 만나 육상선수로서 꿈을 키우는 이야기로 부모에 대한 그리움과 라이벌 나애리에 대한 경쟁심 등 공감대를 형성하며 많은 사랑을 받은 바 있다. 특히 제작사 주식회사 플레이칸의 창립 작품으로 주식회사 플레이칸이 기획 제작 시나리오 프로듀싱 음악을 맡고 애니메이션 제작은 주식회사 스튜디오 고인돌과 주식회사 레드독 컬처하우스가, 주식회사 빅파인 스튜디오와 주식회사 WAG, 주식회사 스튜디오 애니멀이 공동 제작을 맡았다. 10월 개봉.